자, 2번. 2번 보면은 여기서 있잖아. 2번 보기가 이제 문제 자체는 어렵진 않을 건데 낚시 포인트가 하나 있어서 그래. 2번 보기의 경우에는 두 개의 H2가 O2랑 만나서 두 개의 H2O가 되는 반응이야. 계수비 2대1대2 맞죠? 그쵸? 반응 몰수비 2대1대2 맞고요. 반응 분자수비 5번 보기도 맞습니다. 근데 이제 4번에 질량비가 등장을 하잖아. 그러면 너네들의 생각을 뻗어나갈 거. 질량을 물어봤어. 뭐 필요해? 분자량 필요해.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자 봐봐. 2H2 더하기 O2가 두 개의 H2O잖아. 얘가 뭐 2몰, 1몰, 2몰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제일 안전한 거는 얘가 2K고 얘가 K고 얘가 2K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질량을 뽑아. 분자량이 2니까 2K g. 분자량이 32니까 32K g. 분자량이 18이니까 36K g. 그쵸? 여기서 계수비가 막 뭐 연결되고 하지 말고 딱 깔끔하게 몰수, 질량 뽑는 거지. 질량비가 2대, 잠깐만, 내가 잘못했나? 4K g. 미안. 얘가 이제 분자량이 2죠, 2죠. 4K g은 4대 32대 9니까 1대 8대 9가 됩니다. 그쵸? 1대 8대 9가 돼요. 그리고 질량을 다룰 때는 지금 이제 화학 반응식의 레벨로 넘어왔잖아. 화학 반응식 단계에서 질량을 다룰 때는 꼭 생각해야 되는 거, 질량 보존의 법칙을 써야 돼. 내가 제대로 풀었는지 확인하려면 질량 보존의 법칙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4번을 보니까 얘도 2대 1대 2야. 답이 없나? 가 아니라 위로 올라가면은 H2랑 O2인데 H2에 괄호하고 liquid 돼 있네. 아보가드로 법칙, 그러니까 부피비가 몰수비가 처리가 되려면 다 기체들이어야 돼. 그래서 4번이 틀립니다. 그럼 굳이 하자면 2대1 대 빵이 돼요. 기체 입장에서 고체나 액체의 부피는 없습니다. 근데 이게 그래서 화투에서 좀 재밌게 났거든. 왜냐면은 켈빈 온도 있지? 0도씨가 273켈빈이죠. 그쵸? 그러니까 300켈빈이면은 227도고요. 400켈빈이면은 127도야. 문제에서 반응이 끝나고 300켈빈으로 했다. H2가 액체인 거고요. 400켈빈으로 했다. H2가 기체 상태인 거야. 그런 것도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2번 이렇게 되고요. 괜찮아요? 3번 봅시다. 3번. 중간에 아이폰이 카메라가 멈춤이 되나? 일시정지가 생겼구만. 자, 3번의 경우에는 먼저 화학 반응식부터 완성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 과산화수소 분해되는 반응이야. 이 과산화수소 분해되는 반응이 어떤 반응이냐? 그 뭐 이렇게 인위적으로 분해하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 저기 뭐야? 소독약 있지. 소독약 종류가 두 가지잖아. 빨간 약 있고요. 알코올을 상처 부위에 소독하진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알코올이 소독하는 데인데 너네가 여기가 이제 까져가지고 피가 나. 그러니까 알코올 손 가지고 소독하면 어떻게 돼?
죽어. 아파가지고. 그렇잖아. 자극적이잖아. <laughs> 그렇잖아. 그래서 알코올 아니고 그 이제 투명한 액체인데 거품 뽀글뽀글 나는 거 있지. 그 과산화수소거든. 그러니까 걔가 이렇게 되면서 이제 세균을 살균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건데, 그래서 얘가 X가 O2가 되니까 이원자 문제가 됩니다. 자, 문제에서 X가 224ml라고 되어 있어. 그럼 예의상 써주기는 하는데 224ml로는 화학 반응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의 마인드는 뭐야? 어떤 정보가 나오더라도 얘를 다 뭘로 바꾼다? 몰수로 바꾸겠다는 생각. 몇 몰이야? 를 보면은 부피잖아. 1몰에 22.4리터야. 내가 단위 계산하는 거에 자신이 없으면은 최대한 차근차근 하세요. 22, 4 리터니까 00 밀리리터가 될 거야. 그리고 나서 보니까 그럼 얘가 몇 몰입니까? 100분의 1몰이 되겠네요. 맞나요? 100분의 1몰. 그러면은 여기서 필요한 H2O는 100분의 2몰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개인적인 계산 팁. 분모가 10배 1000이면은 건드리지 마세요. 분모가 10배. 이거 50분의 1몰이라고 바꾸면 더 어려워. 왜냐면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100분의 2몰의 질량을 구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흐름이 이렇게 돼. 1몰에 18g이잖아. H2O니까. 그치? 2몰이면은요 36g이야. 그럼 100분의 2몰이면은 0.64g일 거 아니야. 0.36g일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래서 이제 10, 100, 1000 있으면 건드리지 마세요. 0.36g 이 됩니다. 디귿 보기 0, 똑같이 화학식 2H2 더 O2가 화살표 두 개의 H2O 더하기 O2가 되는 과정이고요. 그렇죠? 문제에서 이 친구가 0.5몰이래. 자, 그러면 0.5라고 써. 사실 이게 그러니까 복잡한 형태는 아니니까 암산으로 처리가 되기는 하는데 내가 그래도 좀 강제로 만든다면 의도를 봐봐. 얘가 0.5몰이면은요 2대 2대 1이잖아. 그러니까 소수보다는 분수 쪽이 조금 더 몇 대 몇 대 몇을 보기 편한 건 사실이거든. 분수로 변경 2분의 1몰이야. 근데 얘를 한 번 더 갑니다. 어떻게? 4분의 2몰까지 가는 거야. 그럼 4분의 2, 4분의 2, 2분의 2, 4분의 1이 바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안전하게. 그치? 비례식을 하다가 괜히 틀리지 말고. 괜찮나요? 그럼 얘네들의 질량 구하면 되겠죠? 4분의 2몰이면 몇 그램? 9g. 4분의 1몰이면 몇 그램? 8g이니까 합해서 17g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생각을 뒤집으면 이렇게 갈 수도 있다. 결국에 H2O2가 분해가 되는 과정 아닙니까? H2O2 분자량이 얼마냐면 이 친구 분자량 34예요. 그러면 2분의 1몰이면 질량이 17g이거든요. 질량 보존의 법칙. H2O2 17g이 분해가 되면은 여기서 생성된 H2O나 O2도 똑같이 몇 g? 17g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요 과정, 그러니까 계산을 내가 아니 시도하면 시도할수록 실수가 된다니까. 가장 최소한으로 터치하는 게 제일 좋아. 그러면은 왼쪽에서 끝! 할 수도 있는 거겠죠. 괜찮나요? 자, 이렇게 될 거고요. 4번은요. 잠깐만, 잠깐만 쓰는 거 조금 있다가 4번까지만 설명하고 4번에 그러니까 정확히 4번 너네 풀 시간 줄 건데 풀 시간 주기 전에 설명 좀 하고 4번은요. 봐봐. 일산화탄소 분자 어쩌고를 연소시키는데 필요한 산소의 최소 부피. 그러니까 4번은 식을 화학 반응식을 너네한테 세우라는 거야. 일산화탄소가 산소와 만나서 연소한대. 그러면 일산화탄소가 연소한대. 연소, 연소, 연소. O2랑 만난다는 거야. 일산화탄소가 O2랑 만나서 CO2가 돼. 개수 맞추기 해줘야겠죠? 근데 하나, 하나, 산소 하나, 2분의 1개. 이 정도 암산이 돼야 돼. 그러니까 두 개, 두 개가 되겠네요. 그쵸? 두 번째, 수증기 반응 H2 더하기 O2가 두 개의 H2O. 요것도 이제 개수가 이렇게 될 거고요. 세 번째, 암모니아 기체를 얻는데 N2 더하기 3H2가 이제 두 개의 H, 뭐야, NH3, 두 개의 NH3 이렇게 된다고요. 이 화학 반응식을 너네한테 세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와 있는 정보들이 워낙 제각각 되어 있으니까 이 친구를 어떻게 몰수로 잘 바꿔서 답을 내세요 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죠? 3번 정리하고 4번 풀어보시면 됩니다. 그냥 저 오른쪽에 해도 됩니까? 됩니다. 아, 문제에서 일부러 뭘 숨겨놔. 여기가 얼마나 돼 있어? 6.0 곱하기 10의 23제곱이라고 돼 있잖아. 몇 몰이야? 1몰이죠? 2분의 2몰. 그러니까 얘는 그러면 2분의 1몰 이 되는 거고요. 그쵸? O2 물어봤니? 2분의 2몰이. O2는 2분의 1몰이구나. 미안, 2분의 1몰. 그 다음에 니은 두 번째는요. 뭘 물어봤죠? 수증기 발생해서 2.24리터랑 반응하는 수증기. 2.24리터면은 얼마입니까? 0.1몰이죠. 그쵸? 얘가 10분의 1몰이잖아. 20분의 2몰.
그럼 얘는 20분의 1몰이 되겠네. 세 번째, 여기가 조금 애매한데 여기가 이제 10리터라며. 나는 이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러니까 그 보면은 부피를 그냥 바로 몰수로 사용하는 친구들이 있긴 하거든. 뭐 틀린 건 아니긴 하는데 나는 일단은 다 무조건 몰수로 바꿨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10개는 괜찮지 않아? 10리터가 10개야. 그러면 여기가 몇 개야? 5개야. 그치? H2 물어봤니? 질소기체 5개야. 그럼 몇 리터겠어? 5리터겠네. 왜? 10개가 10리터니까. 그래서 이렇게 개를 한번 걸고 이동을 했으면 좋겠어. 알겠나요? 그럼 결국에는 얼마입니까? 얘가 산소의 최소 부피죠? 최소 부피니까 11.2리터가 될 거고요. 11.2, 5, 20분의 1. 그쵸? 11.2, 5, 20분의 1이어서 가, 다, 나 순으로 갈 겁니다. 구도를 좀 알겠죠? 다음 장. 완전 남장. 5번 문제 해봅시다. 아래쪽에 있는 화학 반응식을 다시 한번 쓰고 풀어야 됩니다. 바로 풀긴 좀 어려워요. 오늘 이거 아마 10번까지 다 풀면 딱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5번, 5번. 5번의 경우에는 화학 반응식을 좀 완성을 해보면은 ZN 더하기 HCl이랑 만나서 이제 ZnCl2가 되고요. H2가 되는 거. 사실 요거 같은 경우는 나머지가 다 완성이 됐으니까 가볍게 2가 들어오면 되는 거고. 그렇죠? 두 번째는 두 개의 Al이 HCl과 만나는데 뒤에 보면은 2AlCl3니까 6HCl이겠네. 그쵸? 더하기 3H2. 요거는 다시 한번 레시피의 비율일 뿐입니다. 레시피의 비율일 뿐이고요. 기역 보기는 가볍게 넘어가면 되겠죠. 니은 보기 13g의 아연인데 여기 이제 니은 보기에 우리가 모르는 게 하나 나와서 요거 설명을 좀 해줄게. 13g의 아연이야. 몰수로 바꿔야 돼. 13g 예의상 써주는데 몇 몰입니까? 몇 몰이야? 0.2몰 아닙니까? 원자량이 0.2몰이야. 0.2몰이고요. 그러면 HCl이 몇 몰이 필요하겠어? 0.4몰의 HCl이 필요하겠네요. 그쵸? 0.4몰의 HCl이 필요한데 여기서 이거는 아마 다다음 주에 뭐 배우거나 할 것 같은데 0.1몰 per 리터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1리터에 0.2몰 녹아있다는 뜻이야. 그러면 2리터 속에 0.4몰이 녹아있을 것이고요. 200ml 속에는 0.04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니은 보기가 빠져야 돼요. 이게 만약에 2리터면 맞아. 그치? 지금 5.4g의 알루미늄, 알루미늄 원자량 얼마입니까? 27이지? 5.4g이면 몇 몰이야 그러면? 얘도 0.2몰 아닙니까? 5.4g, 0.2몰, 0.2몰이야. 그리고 나서 수소기체, 다른 거 다 볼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없어. 0.3몰이야.
그럼 수소기체 0.3몰이면 0.6g이 돼서 비교도 빠지게 되는 겁니다. 알겠나요? 네, 이렇게 푸는 겁니다. 6번 해볼 겁니다. 6번이 조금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아니다, 미안. 7번 먼저 하자. 7번이 더 쉬워. 쉬운 거 먼저 하고 어려운 거 마지막에 할게. 7번, 7번. 7번 먼저. 자, 7번 먼저 한다고 했지. 7번 먼저. 7번 하고 6번 할 거예요. 7번은 화학 반응식이 어떻게 되냐? Na의 HCO3 탄산수소 나트륨이 Na2CO3 탄산나트륨 왜 이렇게 돼 있어? Na2CO3 더하기 CO2, H2O 더하기 CO2가 됩니다. 개수 맞추기 하면 이렇게 들어와요. 이게 탄산수소 나트륨 열분해하는 반응이에요. 그러면은 NaHCO3 8.4g에서 몇 몰이야? 0.1몰입니다. 맞나요? 그러니까 뭐 다 2대 1대 1 같은 거니까 그냥 쓸게. 그럼 얘가 0.05몰 나올 것이고 0.05몰 나올 것이고 0.05몰 나오겠네요. 몰수로 따지면은. 그래서 기역 맞고요. 디귿 보기 CO2의 부피는 2.4리터이다. 이거 계산을 안 들어가도 됩니다. 하는 게 제일 좋겠지. CO2 1.2리터죠. 그쵸? 그 다음에 얘들아, 니은 보기 할 때 어떻게 했어? 니은 보기 다 화학식량 써가지고 계산해봤나요? 해봤어 안 했어? 시훈이 해봤어? 얘네 화학식량 곱하기 0.05 곱하기 0, 0.00 곱하기 0.05 안 했어?
좀 잘못했어요, 처음부터.
소은이는?
아니요, 아직 공부 못했어요.
어? 건설 못했다고? 근데 내가 적당한 시간에 끄는 것 같긴 하는데 화학 반응식은 완성이 됐죠? 그쵸? 자, 여기에서 Na2CO3 화학식량 계산해서 0.05, H2 화학식량 계산해서 0.05, CO2 화학식량 계산해서 0.05를 하면은 안 됩니다. 왜요? 얘가 8.4g이라며. 이거 분해하면 나머지 싹 다 몇 g이겠어? 8.4g이야. 이거는 계산을 들어가면 손해입니다. 어디서 막혔던 거야 이게? 화학 반응식을 세웠어? 1대 그러니까 1, 2대 1대 1대 1이잖아. 8.4g이면 중간에 화학식량이 84라고 돼 있잖아. NaHCO3 화학식량이 84라고 돼 있단 말이야. 자, 여기에서 아니 얘가 8.4g이니까 2가 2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다시 한번 0. 그러니까 2대 1대 1대 1이 그냥 딱 이것만 보고 들어가는 거라고. 위에 있는 거는 얘가 이제 곱하기 두 배 해주면 안 된다고 하다 보면은 8.4g인데 2니까 두 배 이렇게 한다고 하면 안 된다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과정이라고 그 과정이. 알겠죠? 요거는 좀 의식을 자꾸 해야 돼. 그래서 8.4g이야 0.1몰이네. 8.4g이 모두 반응해서 분해해봤자 8.4g이야. 괜찮죠? 자, 이런 과정이 있을 거고요. 지금 온 김에 8번까지 같이 좀 하고 할게. 쉬운 문제들. 8번의 경우에도 얘도 푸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얘도 자잘한 실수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 여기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애를 빼세요. 화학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친구가 있죠? 화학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친구를 뺍니다. 어떻게? X2가 반응구에서 X2가 두 개가 돌아다니잖아. 얘네 반응에 참여하는 거 아니야. 제거하세요. 동시에 앞에도 제거합니다. 그림에 제거하세요. 그림 속에 X2 반응 후에 두 개 제거, X2 두 개가, 그러니까 X2 두 개가 반응하지 않고 그대로 처음이랑 두 번째 그대로 둥둥 떠 있잖아. 여기서 제거해버려. 제거, 얘도 그럼 제거합니다. 이 친구는 실제로 없어진 건 아니고 공간 차지만 하고 있는 거고요. 공간 차지만 하고 있는 거고, 화학 반응식을 할 땐 이름을 뺍니다. 화학 반응식이 어떻게 되냐? X2가 두 개가 빠졌죠? 두 개의 X2 더하기 6개 Y2가 두 개의 XY3가 되는 거고요. 요걸 이제 두 개가 아니지, 미안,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의 XY3가 되는 거고, 약분이 되니까 X2 더하기 3Y2가 2XY3가 된다는 거지. 그쵸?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X 더하기 3Y2가 두 개의 XY3가 있는데, 두 개의 XY3가 있는데, 근데 문제에서 X2가 6몰 있고요, Y2가 9몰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누가 얼마만큼 생기는지를 물어봤어. 한계 반응물 찾아야겠네. 한계 반응물이 누군지 보여? 바로 삼선풀이 넣어도 되고요. 안 보인다? 불을 살짝 밑으로 한 칸 내려서 대각선으로 풀이하는 거 알려줬었죠. 그쵸? 그 두 가지 풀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두 가지 풀이 해주시고요. 다 되면은 6번 이어서 풀어보면 됩니다. 화학 반응식 완성부터 먼저 좀 해볼게요. 이게 그러니까 별개야. 하나의 화학 반응식 갖고 그냥 하나의 화학 반응식을 가지고 그냥 여러 번 반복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편합니다. 그냥 자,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화학 반응식 완성을 좀 시켜보면 3CO2랑 8H2네 C3개 H8개 더하기 O2 화살표 3CO2 더하기 4개의 H2O니까 그러면 산소가 5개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맞나요? 이렇게 화학 반응식 완성이 되었어요. 자, 문제에서 첫 번째 22g이래. 22g이면은 몇 몰이에요? 2분의 1몰이잖아요. 그럼 2분의 1 때 물어보는 게 CO2 2분의 3몰이니까 얘는 66g이라고 나오겠네요. 그쵸? 66g이고요. 기역 보기는 끝. 니은 보기. 완전 연소 반응으로 CO2가 이번에 11g이 생성이 된대. 11g이면 몇 몰이야? 4분의 1몰이지. 그치? 그럼 여기에서 3대 4 걸리 불안하잖아. 그러면은 아니 여기서 건들라니까? 12분의 3몰로 바꾸면 어떻게 돼? 얘가 12분의 4몰이 될 거 아니야, H2O가. 그럼 12분의 4몰이면은 3분의 1몰이네. H2O 분자량 18이잖아. 분자 A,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 하나씩 하나씩 H2O가 3분의 1몰이 생겨. H2O가 3분의 1몰이면 질량이 몇 g이야? 6g이네. 이게 니은 틀립니다. 디귿 보기가 포인트일 것 같은데, 같은 질량의 C3개 H 8개랑 O2를 반응시켰을 때 C3개 H 8개랑 5개 O2인데 같은 질량이래. C3개 H 8개는 분자량이 18, 그러니까 분자량이 C3개 H 8개는요 44고요. 그 다음에 O2는 분자량이 32란 말이지 얘들아. 같은 질량이래. 얼마인지 줬니 정확하게? 안 줬다는 건 뭐야? 내 맘대로 잡으란 뜻 아닙니까? 내 맘대로 잡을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그냥 앞에 계산을 조금 편하게 뜯겠다. 그냥 44 곱하기 32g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공통으로 조금 4가 보이네. 그쵸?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4 곱하기 11 곱하기 8이라고 빼는 거야. 4 곱하기 11 곱하기 8g이야. 그럼 얘 몇 몰이야? 8몰이야. 얘는 몇 몰이야? 4몰이야. 그쵸? 그래서 결국 어떻게 돼? C 3개, H 8개, 8몰이고요. 잠깐만. 잘못했어. 얘는 4, 8, 30이니까 80, 잠깐만.
11몰.
11몰이야, 11몰. 깜짝이야. 얘는 11몰이네. 한계 반응물 누가 될 것 같은지 보이나요, 혹시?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 정도는 암산으로 되면 좋아. 하나 할 때 5개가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8개가 반응하려면 몇 개가 필요해? 40개가 필요할 거 아니야? 나는 40개가 있진 않아. 그러니까 한계 반응물이 누가 돼 있어? O2가 된다는 거지. 뒤에 완성.
그러면 한계 반응물이 누구야? O2니까 O2 그렇게 다 지우지 마. 그냥 옆에다 빼놔, 예영아. 원래 했던 풀이를 살려놔야 돼. 왜? 잘못 써가지고 지우는 거야?
네.
어. 좀 살려놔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하는데 얘가 한계 반응물이니까 마이너스 그냥 11 땡 하지 말고 2분의 2 곱하기 11로 써주면 마이너스 2분의 11 플러스 2분의 3 곱하기 11 플러스 2분의 4 곱하기 11이 되는 것이고요. 자, 어차피 계산할 때 다 어차피 이 2분의가 잘 사라질 것 같지 않잖아. 그쵸? 근데 뭐 상관없나? 사실 나는 이거 여기를 그럼 얼른 2분의 16으로 바꿔달라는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 그러면 그 결과 어떻게 되냐? 남아있는 게 8에서 2분의 11 빼는 건 암산이 바로 안 되는데 2분의 16에서 빼는 건 바로 되잖아. 그렇잖아. 이렇게 숫자 다르는 거 잘 보세요. 2분의 5고요. 남지 않을 거야. 2분의 33이고요. 2분의 44입니다. 그러니까 반응한 거는 얼마야? 2분의 22가 반응을 했어. 그로 인해 생긴 O, 그러니까 반응한 O2는 2분의 22야. 그치? 생성된 H2는 2분의 44입니다. 그럼 얼마가 됩니까? 2분의 1밖에 안 되네요. 그쵸? 2분의 1입니다. 숫자가 왜 차이가 많이 나죠? 하여튼 이제 뭐 이런 건 조금 아쉽긴 하지. 보기가 뭐 정교하게 4분의 2분의 3, 3분의 뭐 1이 나오든가 했어요. 4분의 5면 너무 뜬금없긴 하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몰수비니까 맞는 거 아니에요?
어? 잠깐만. 내가 지금 5대 4인데 왜 저기가 이렇게 나왔지? 저거 잘못했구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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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치, 나 오늘 숫자 계산이 컨디션이 좋다고 했는데 좋지 않았네. <laughs> 그러니까 2분의가 아니지. 미안하다. 5분의네. 5분의 5 곱하기 11이었네. 미안, 이거네. 5분의 1 곱하기 11이고요. 이렇게 들어왔어야 돼. 5분의 얼마? 그 다음에 3 곱하기 11이고 5분의 4 곱하기 11이네. 그러니까 이제 반응한 건 5분의 5 곱하기 11이고 생긴 거가 5분의 4 곱하기 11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있잖아. 사실 내가 한계 반응물을 지금 세워가지고 밑에 있는 풀을 정리를 했지만 여기서 요거 삼선풀이를 너네가 뭐 해봤으면 좋겠어서 내가 지금 쓴 거긴 하거든요. 5분의 3 곱하기 11이고요. 여기가 이제 5분의 80이니까 그럼 5분의 뭐 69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치? 남아있는 게. 그래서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너네가 실전에서 푼다면 한계 반응물이 O2라는 걸 아는 순간 사실 이건 바로 답이 나오기는 해. 왜? 아니 O2가 모두 반응해서 O2 대 H2면 5대 4일 거 아니야. O2 11개가 모두 반응을 했으니까. 그치?
애초에 이게 반응한 O2의 양이네. 이거는 더 들어가구나. 애초에 반응한 O2라고 했으니까 반응한 C3개 H8개랑 반응한 O2랑 반응한 CO2랑 반응한 H2O는 1대 5대 3대 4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하네. 왜냐면 여기 5분의 69는 반응한 거야, 안 한 거야? 반응 안 한 걸로 빠지잖아. 그런 건 좀 있긴 하네요. 그래서 안 해도 되기는 하는데 할 줄은 알아야 돼. 실제로 하라고 나오니까. 이거 빨리 정리하고요. 아무튼 5분의였는데 나 아까 2분의로 써가지고 숫자가 좀 이상하더라. 하고 10번은 어렵지 않으니까 안 할 거고 9번까지만 하고 갑시다. 그럼 살짝 넘을 것 같아요. 12시 반. 아우, 목 아파. 9번 문제 화학반응식 세우고요. 그림을 잘 보면은 화학반응식 사실 이거랑 똑같죠. 그쵸? 얘입니다. 프로페인 연소하는 건데 문제에서 나 그림 보면 누가 남아있어? 나 그림에 누가 남아있어요? O2가 남아있지 않아요? 아, 그럼 한 개만 홀이 누구야? C3개 H, 3개 H, 8개 프로페인이라는 거 준 거잖아. 그쵸? 그럼 나와 있는 정보들을 빨리 몰수로 바꾸고 삼선풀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O2가 남아있다는 걸 안 줘도 풀 수 있어야 되는 문제기는 해요. 사실. 지워도 되겠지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질량을 내가 빨리 몰수로 바꿔야 되는 거잖아. 화학식량 몰수 바꾸는 거 못하면 여기 어차피 못합니다. 그리고 소수로 되어 있는 게 안 보일 때는 예를 들면 이런 거지. C3개 H8개가 4.4g이 아니라 10배씩 해봐. 44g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고요. 그럼 0.1몰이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O2 같은 경우에도 O2가 25.6g 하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256g 하면 보인다? O2 분자량 30인데 25.6은 소수로 들어가니까 왠지 어려워 보이는데 256은 보인다? 0.8몰이네요. 몰수 계산하는 거 빨리빨리 돼야 돼.
32.0. 10번은 아마 따로 해보시면은 문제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몰수로 바꿔서 삼선풀이 마무리 질량으로 빠져나오고요. 질량을 물어보더라도 일단은 몰수로 모든 정보를 해석을 다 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질량이 얼마네, 그러니까 뭐가 얼마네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왜?
어.
아니.
아니, 니은 보기에서 아, 이게 이 0.9몰에서 0.7몰 같다고 생각했는데 이 O2가 남은 걸 생각 안 했어요.
응? 남았죠. 남아있는 게 있으니까요.